그 다음 연습은 1, 2, 3, 4를 여기 9번 fret이거든요. 9번 칸 여기서부터 쭉 가시는 거예요. 옆으로. 이제 해볼게요. 2, 3, 4 옆으로 한 칸. 2, 4 손 조심하시고요. 이렇게 되지 않도록 2, 3, 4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. 예. 1, 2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다 하시겠죠. 여기까지 오시겠죠. 그러면은 여기서 한 칸 올라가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한 칸 올라가셨죠. 그럼 어떻게 갈까요? 옆으로 이렇게. 그럼 일로 오시다 보면은 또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지금 9번째 칸까지 오겠죠. 그죠? 그러면 올라가셔야 돼요. 올라가셔요. 그럼 그 다음엔요, 옆으로 이렇게 가셔야 돼. 자, 이해 가셨죠? 그럼 또 일로 오셔서 또 위로 올라가셔서 또 9번째 칸까지 가면 또 위로 올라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끝나면 돼요. 9번째에서 1, 2, 3, 4. 그 다음 거는 1, 2, 4, 3이잖아요. 1, 2, 4, 3 옆으로 1, 2, 4, 3 또 그렇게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. 여기 있는 네모칸 다 그렇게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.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